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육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에서 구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읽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해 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희망을 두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희망을 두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사람은 희망이 있으면 살아갈 에너지, 즉 살아갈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희망과 소망이 없는 사람은 앞날에 절망이 있는 사람들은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루하루를 그저 우울하게 또는 자포자기하게 때로는 포기하는 상태에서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희망이 필요한데 그것도 현실적인 희망, 또 그리고 신앙적인 희망과 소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오늘날 우리나라의 형편을 보면은 경제도 어려워지고 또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혼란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은 그 현상을 걷어내고 보면 언제나 인간의 세상은 그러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 속에 늘 그런 자기 죄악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상대를 악마화하고 자기는 합리화하는 그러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늘 어느 모임에나 또 어느 집단이나 어느 사회나 또 어느 국가나 민족이나 분쟁과 다툼과 분열과 또 의견 차이가 극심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그런 것을 두고 기도해야 되지 어느 한쪽으로 휩쓸려서 그렇게 절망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고 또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과 또 저와 여러분 또 이 땅의 교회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부어주시도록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인은 굉장히 절망적인 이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자기 인생에 희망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유일한 소망으로 붙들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고 정치를 바라보고 또는 우리의 어떤 삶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희망과 소망을 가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보면요, 간절한 소망으로 기다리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팔십일 절에 보면요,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해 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그러다가 보니 피곤하단 말입니다. 그러나 자기는 주의 말씀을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영감의 말씀을 기다리면서 그 말씀 듣고 다시 살아날 것을 자기는 간절히 소망하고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형편은 거기 팔십이 절에 보면요, 해가 연기 속에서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아, 내가 연기 속에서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를 잊지 아니하나이다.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완전히 자기 삶의 형편은 핍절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치고 병들고 약해져 있다고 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할지 자기는 어, 너무 답답해하면서도 그의 소망의 끝에는 하나님이 있는 것이죠. 거기 보면요, 다시 팔십오 절로 가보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시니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 몸은 병들고 내 적들은 나를 멸하려고 하고 거의 죽음 직전에 나는 빠져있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자기의 소망은 아까 팔십일 절에서 주의 구원을 사모하고 또 주의 말씀을 바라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 고통 중에 있는 시인의 모습인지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마 인생을 한 오십 세 이상 살아오신 분들은 인생에서 아주 큰 자기 개인이나 가정이나 아니면 자기 직장이나 사업에 환난을 당해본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그 마음의 통증, 고통을 날마다 느끼면서 살아가는 시기가 아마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오늘 이 시인이 그 마음이 바로 우리와 똑같은 마음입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들릴 때가 많이 있죠. 이 시인이 지금 그것을 토해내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토해내는 겁니다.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버려둘 것입니까? 그러면서도 마지막 소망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있는 것이죠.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저와 여러분의 고통 중에 기도의 제목이 이와 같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두 번째 소망을, 소망을 통해 죽음을 이길 수 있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은 고통과 환난과 시험과 적들이 몰려왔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면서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팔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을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그는 노래하고 있죠. 이 천지 만물, 이 모든 것이 땅을 세우시고 또 천지가 주님의 규례대로, 즉 하나님의 창조 원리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구십이 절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시편 요 팔십일 절에서 구십육 절까지 사이에 핵심적인 구절이죠. 하나님의 법, 즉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즐거움이 되지 않았다면 자기는 이미 죽고 멸망하고 없어졌을 거라는 거예요. 그만큼 고난이 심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의 삶은 늘 태양이 빛나고 화창하고 행복하고 이런 삶이 되면 좋겠지만 이 땅에 우리가 육체로 있는 동안 때로는 환난의 풍파가 불어서 죽을 것만 같은, 숨을 쉴 수 없을 것만 같은 고통이 수시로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묵상하지 않았다면 자기는 이미 고난 중에 멸망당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자는 고난 중에도 결국 무너지지 않고 살아갈 힘을 말씀 가운데 얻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우리가 늘 행복하고 위기가 없고 이런 시절만 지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든 불행하든 아니면은 고난이 있든 고난이 없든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다가 보면 이 어떤 그 환경적인 여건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가난하고 힘들고 뭔가 사업이 망해 보이는데도 늘 즐거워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그 말씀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욥기를 묵상할 때 욥이 사람으로서는 정말 당할 수 없는 모든 고난을 당했죠. 그럴 때 그가 고백했던 게 하나님이 나를 어, 어, 맨몸으로, 즉 알몸으로 이 땅에 나오게 했으니까 주님이 또 다 걷어가신들 내가 어떻게 원망하겠냐, 이렇게 고백했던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십사 절입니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은 심히 넓으니이다. 자세히 시인이 이 세상을 살펴보니까 모든 것은 끝이 있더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끝이 있다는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의 그 아름다움도 잠시 끝이 나지만 모두 완전해 보였지만 모두 끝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끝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끝이 없어요. 그 말은 뭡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때가 있고 사라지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영원한 말씀에 우리 자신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접붙임 당하면은 우리도 영원히 그 말씀처럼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놀라운 원리죠. 그래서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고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존귀한 자로 여겨주시고 높여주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 죽음을 이긴 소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내 속에 넣고 우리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오직 말씀을 통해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는 자는 절망 중에도 절대 멸망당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이 높이시는 존귀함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들어가서 생기가 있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멸하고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맛보는 오늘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